안녕하세요. musical 렌트 공연 중인 배우 김호영입니다. 완전 대박! 너무 좋다! 아무래도 이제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서 모바일 안에서도 우리가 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Anytime. 부르면 언제든지! 아무래도 요즘에 시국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어떤 위로와 용기, 힐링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입막 시작이 오 분 전에 이제 시작되지만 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고, 음, 이야기쇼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위로도 받고 힐링도 되고, 음, 그래서 그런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막 시작 오 분 전입니다. 스텝 및 출연진, 밴드 여러분께서는 정 위치하시기 바랍니다.
이쇼티비 개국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맞아, 이제는 사실 우리가 모바일로 가야죠. 예, 그리고 또 우리 석준이 형 입담이 워낙 좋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정말 잘, 음, 속된 말로 먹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많은 분들, 이제는 musical 매니아들 뿐만이 아니라 음, 요즘엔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이제 소통하시기 때문에 유튜브 안에서도 이 이쇼가 굉장히 이슈가 돼서 어, 큰 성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쇼티비 화이팅 하세요!